안녕하세요, 완도입니다. 지금 현재 5, 6미 사이즈가 가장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가장 큰 전복 중에 하나고요. 전복 선물 원하신 분들은 지금 많이 하고 있으니까 꼭꼭 연락 주시고, 그 다음에 저희 집은 낙지집입니다. 낙지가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중소부터 중대까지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는 완도수산이고요. 그 다음에 완도 돌문어 2kg 두세 마리 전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오늘 100미 참조기가 굉장히 많이 나갔습니다. 한 상자에 100마리씩 들어가는 100미 참조기는 제수용으로 가장 많이 나가는 목포 생물 참조기 하나 중입니다. 잇단하고 아랫단하고 사이즈 편차가 있기 때문에 똑같이 무게를 맞춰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저희가 오늘 싱싱한 75미 왕특대 참조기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사이즈가 크고 이렇게 큰 사이즈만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은 75미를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싱싱한 참조기 원하시는 분들 완도산으로 연락주세요.
그리고 한 상자에 40마리씩 들어가는 사시미 병어. 병어 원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 또 싱싱하고 물 좋은 사시미 병어로 갖고 왔습니다. 굉장히 좋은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